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중용사상, 공자가 사랑한 하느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천명지위성, 하늘 뚫린 줄을 바탈이라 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용 1장입니다. 천명지위성, 하늘 뚫린 줄을 바탈이라 하고 솔성지위도, 바탈대로 난대로 살 것을 길이라 하고 수도지위교, 디디는 길 사무칠 것을 일러 가르치는 것이니라. 뚫린 줄명, 뚫린 줄이란 하느님의 생명 얼씀을 받아들이는 관을 말합니다. 바탈성, 바탈은 바탕과 다른 뜻이며 받아서 하를 줄인 말입니다. 곧 삶의 목적이 되는 얼라입니다. 천명을 받으면 성명이 됩니다. 디디는 딛는다, 밟는다, 실천한다는 뜻입니다. 공자는 천명을 모르면 군자가 되지 못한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군자란 예수의 인자와 같이 얼라로 솟난 하느님 아들입니다. 천명인 얼라를 모르면 사람이 아닌 짐승입니다. 얼라를 깨달아야 짐승에서 사람이 됩니다. 공자는 50살에 하늘 목숨을 알았다 라고 하였습니다. 공자 자신이 50살이 되어 얼라로 솟난 사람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톨스토이나 유영모도 50살이 되어서 제나에서 얼라로 솟나는 천명을 하였습니다. 공자는 말하기를 군자는 세 가지 어려워하는 것이 있으니 천명을 어려워하고 대인을 어려워하고 성인의 말씀을 어려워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셋은 결국 하느님이신 얼라를 두려워한다는 말입니다. 대인은 얼라를 참나로 깨달은 이입니다. 성인의 말씀은 군자를 통해 나온 하느님 말씀입니다. 성인, 군자, 대인은 얼라로 솟난 하느님 아들을 일컫습니다. 삶의 목적이 짐승인 전하로 죽고 하느님 아들인 얼라로 솟나는 것입니다. 중용 첫머리에 천명지성이 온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럽습니다. 천명이란 하느님의 얼생미인데 사람에게는 하느님의 말씀으로 들립니다. 하느님은 사람처럼 말하지 않습니다. 공자도 그래서 하느님이 언제 말씀하시더냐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의 말이나 뜻도 말을 들어야 알 수 있는데 상대적 존재로는 없고 상대를 초월하여 절대적 존재로 계시는 하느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는단 말인가? 이것이 사람에게 주어진 수수께끼입니다. 이를 알기에 예수, 석가, 공자가 온갖 시련을 겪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35세에서 50세에 이르는 사이에 얼라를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천명을 알게 되었는가? 공통된 대답은 제나를 넘어설 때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나를 버릴 때 마음속에서 얼라가 밝아집니다. 이 천명을 일러서 바탈이라 합니다. 그래서 심생이 합하여 회의 글자인 성이 되었습니다. 마음속에 하느님의 얼이 났다는 뜻입니다. 예수도 하느님의 나라는 너희 마음속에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바탈이란 하느님으로부터 받아서 할 것이란 뜻입니다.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하느님의 생명인 얼을 내가 받아서 얼라입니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바탈이라는 것이 있다. 바탈을 이루는 것이다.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몸이나 마음이나 모든 것이 성이다. 깊이 들어가면 하느님을 닮은 바탈이라고 한다. 유교에서는 양성이라고 한다. 미숙한 바탈을 이루도록 성성존존함을 말한다. 마음속에 온 천명을 성명이라고 합니다. 성명은 예수의 영원한 생명과 뜻이 같습니다. 유교에서 생명이라면 몸 생명을 말합니다. 예수가 말하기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예수는 하느님의 말씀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였습니다. 몸의 나는 나서 죽지만 하느님의 말씀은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영모는 나는 다른 것을 믿지 않는다. 하느님의 말씀만 믿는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크게 보면 사람은 몸도 마음도 얼도 모두 하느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런 뜻에서 보면 몸도 마음도 얼도 성입니다. 그러나 얼만을 성이라고 해야 합니다. 맹자가 말하기를 입의 맛, 눈의 빛깔, 귀의 소리, 코의 냄새, 팔다리의 편안이 바탈이나 명에 있다.
군자는 바탈이라 하지 않는다. 부자의 인, 군신의 의, 손님과 주인의 애, 어진이의 지혜, 성인의 천도는 명이라 이르지 않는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를 다시 말하면 몸의 식욕과 색욕도 하느님께 받은 성이지만 군자는 성이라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양지 양능도 하느님이 시킨 명이지만 명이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까닭은 천명을 모르는 짐승에서 천명을 아는 사람이 되려면 먼저 짐승인 몸의 나를 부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짐승인 몸의 나를 부인할 때 사람인 얼라로 거듭나게 됩니다. 얼라를 참나로 깨달은 이는 몸나를 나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몸의 기능은 바탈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얼라를 깨달은 사람은 얼라인 하나님의 명대로 하지만 하나님과 얼라는 하나이기 때문에 자유일이지 시킴이 아니기에 명이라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천명을 알려면 생로병사는 몸나에 의심을 일으켜야 합니다. 몸나를 참나로 알고 있어서는 천명인 얼라를 알 수 없습니다. 석가와 예수가 죽기 살기로 산으로 들로 헤매며 구도의 삶을 보낸 것은 생로병사의 몸나가 참나가 아닌 것 같아 회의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공자도 내 일찍 하루 동안 먹지 않고 밤새도록 자지 않고 생각하여도 도움이 되는 것이 없었다. 배우는 것만 갖지 못하였다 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공자가 종일 먹지 않고 밤새 자지 않았을 때는 나에 대해서 회의가 일어났기 때문일 것입니다. 유영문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나에 대해서 의심을 안 한다. 그런데 이 세상이 괴로울 때면 나를 의심하게 된다. 나를 의심하게 되면 문제가 달라진다. 이렇게 아프고 괴로운 이 나라는 게 뭐냐는 것이다. 나를 의심하고 부정하게 된다. 나를 없애버리고 싶어진다. 그래서 자살도 한다. 괴롭다 하면서도 좀 재미를 찾고 할 때는 자기를 부정하지 않는 것이다. 석가가 6년간 고행을 한 것은 나를 의심해서다. 나를 의심하다가 이 나라는 것이 참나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영원절대한 참나를 깨닫는다. 그게 성불하는 것이다.
천명지위성은 하느님과 내가 얼생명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이어지면 하느님의 말씀과 사랑이 샘솟습니다. 이 사랑과 말씀이 영성의 나타남입니다. 영성은 성령이요, 불성이요, 천도입니다. 갓난 아기가 첫 울음과 함께 기통이 되어 숨을 쉬어 생명을 얻듯이 얼숨이 뚫려 영통이 되어 하느님 아들인 얼라로 솟납니다. 이것을 깨달음이라고 말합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사람은 존재의 근원에서 자신을 끊을 때 죽는 것이지 얼라가 몸나에서 떠날 때 죽는 것이 아니다. 솔성지도에서 마음에 나가 탐진치를 추구하는 몸나를 부인하고 진선미를 추구하는 얼라를 쫓아가는 것을 솔성이라 합니다. 이것이 사람이 살아갈 길입니다. 예수는 얼에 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솔성지도와 같은 말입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몸, 맘, 얼이 조화되지 않으면 올바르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솔성과 수도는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솔성함이 수도요, 수도함이 솔성입니다. 얼라 쪽에서 보면 돈오, 문득 깨달음이요, 몸나 쪽에서 보면 점수, 차차 익힘인 것과 같습니다. 마음에 나가 얼라의 영광을 머리에 받드는 것이 솔성이라면 마음에 나가 몸나의 욕망을 밟아 누르는 것이 수도입니다. 맹자가 말하기를 오직 성인이 된 다음에야 제꼴을 밟는다 라고 하였습니다. 제꼴이란 몸나를 말합니다. 몸나를 밟아가는 것은 성인만이 할 수 있는 수도입니다. 영성을 따르는 것이 솔성이요, 수성을 누르는 것이 수도입니다. 일용할 양식으로 성령을 받는 것이 솔성이요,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것이 수도입니다. 예수가 가르친 기도문도 천명지성 솔성지도인 것입니다. 솔성과 수도를 이웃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가르침입니다. 자수가 타교입니다. 예수는 이를 일러 진리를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위로부터 받은 영성이 영원한 생명인 참나요, 아래로부터 받은 육신은 멸망할 생명인 거짓나입니다. 거짓나인 몸은 참나인 얼의 도구가 되고 심부름꾼이 되는 것만이 몸나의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학교 교육은 이것을 모르는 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유영모는 오늘날의 이런 교육은 없어져야 한다. 기독교 학교도 제대로 못 가르치기는 마찬가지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공자, 예수, 석가의 삶이 그대로 사도를 보여준 위대한 교육자입니다. 공자가 말하기를 잠잠히 알고 배우기를 싫어하지 않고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으니 내게 다른 무엇이 있으리요 라고 하였습니다. 재난 너머에 영원한 생명 얼마가 있는 것을 깨우쳐주는 일이 가르침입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진리는 제 마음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이지 논쟁이나 토론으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진리 대신 하느님이라 해도 마찬가지다. 하느님은 모든 이의 마음속에 있다. 저마다의 마음은 하느님의 성전이다. 유영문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자기 스스로 걸어보지 못한다면 남의 해석 가지고는 도무지 이르지 못한다. 제 스스로 걸은 인생의 길을 남에게 얘기해 준다는 것은 자기의 보물을 내어 보이는 것이다. 뚫린 것을 막히지 않게 환한 그대로 두는 게 닦는 것이다. 새삼스러이 새 것을 닦을 것 없다. 길은 환한 것이다. 그 환한 길 그대로 가는 게 수도다. 환한 길대로 같이 갑시다 라고 하는 것이 가르침이다. 진리는 스스로 깨달아 얻는 것이고 자기로부터 말미암는 것입니다. 스스로 깨달아 얻도록 동겨주고 자기로부터 말미암도록 실천을 이끌어주는 것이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배우려고 하지 않는데 어떻게 가르치겠는가? 그러므로 배우기를 청하는 것과 도를 구하고자 하는 것이 앞서야 합니다. 천명의 성이 중입니다. 솔성수도하는 것이 중용입니다. 중용으로 빛을 놓음이 가르침입니다. 진리의 사람이신 얼번 여러분, 우리도 솔성수도하여 진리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하느님의 착한 자녀가 됩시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